한 번씩 농구 경기를 할 건데 최대 7일 동안 거르고 4경기 먼저 이긴 팀이 우승. 적어도 5일 이상 시합이 진행되는 경우의 수를 구해요. 그럼 이건 적어도긴 해도 5일 이상인 걸 만드는 게 좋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게 뭐냐면 첫 번째로 5일 만에 5일 만에 시합이 끝나는 거.
네, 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긴 거를 A, 그러니까 A가 이기면 A로 적고 B가 이기면 B로 적어볼게요.
네, 네.
그러면 5일 만에 하려면 맨 마지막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가 우승한 걸로 가정을 해보자고요.
맨 마지막에 무조건 이긴 게 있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A,
A, A, A, B, 마지막에 A.
A.
마지막은 무조건 A야.
아, 그럼 4팩?
아니지.
아,
여기서 바꾸면 되니까 네 가지죠. 네 가지.
아,
뭐 A, A, B, A, A, B, A, A, B, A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가능한 거죠.
네, 네,
참고로 A 우승인 거라서 B 우승이니까 나중에 곱하기 2를 할 거예요.
네.
두 번째,
6일.
6일 만에 끝나려면 마지막 6일에 A가 이기고 A가 3개, B가 2개야.
음,
그럼 이걸로 나열할 수 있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는 거죠. 이해가셔요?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얘는?
3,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하면 좋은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못해서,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5개의 빈자리가 있는데
2, 하나씩.
BB를 넣을 거야. 그럼 너가 두 개를 고르고 순서 안 따지고 그러니까 뭔 거야, 그냥 5C2를 하면 되지.
네.
5개 중, 아, B를 기준으로.
옷이 3 아니에요. 아,
그러면 너가 두 군데 얘하고 얘 골랐다. 그럼 나머지는 다 A를 넣으면 되니까.
몰라. 네.
그러니까 10가지인 거죠.
3C, 4. 아, 똑같네.
더 이상 안 해도 되니까 그냥.
네. 1이니까.
네. 그리고 세 번째 7일에 끝나면 마지막은 역시 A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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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예요.
네. 네.
그럼 이건 6칸인데 3칸 고르니까 뭐야? 6C3을 해주면
음,
이해 가셔요?
네. 20.
20이에요? 그럼 이걸 다 어떻게 할까요? 더해야죠?
음,
그럼 몇이에요? 34? 근데 아까 내가 말했죠. 이건 A가 우승인 거니까 곱하기 네 68?
곱하기 2. B가 우승.